I see a second target. I got another. That's five. Here we go. <antenna> I mean, it looks like the cartels getting ready for a supply run. Planes fueled and ready to go. You know the old saying: when life gives you supply planes, you take those fuckers and give them to your rebel friends. Am I right? Hmm. <놈> <놈> um, 동시 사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argets marked. Just say the word. Opening fire. Bad guys are marked. 처리 완료. Success. Clear. How are we doing? This metal has a cool. Skill point 획득했고. It. It. It's kind of cool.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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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맵에 또 표시돼 있는 보급품들을 다 먹어야 돼 여러분들 저 연두색으로다가 다 획득했고 그 다음 미션은 요 비행기를 어디다가 배달해야 되는 미션 같은데 음 비행기 배달이 여기네요. 저항군 소유 공항으로 비행기 운반 가자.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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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옆으로 돌기가 생각보다 어어어 어! 어! 어, 잠깐만 옆으로 돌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이게 아 이거 어떻게 돌리지 아, 콩님 어, 꿀팁 감사합니다 아, 이제 근데 설명 안 해주셔도 됩니다 감사드려요 아, 근데 비행기가 헬기보다 조작 훨씬 힘든데요 여러분들 조작감이 되게 이상하네 이거는 물론 실제 현실에서 비행기보다 조작은 쉽겠지만 아, 라디오 꺼야 되는데 또. 아, 디거안 껐네, 또. 아, 거 또. 짜거 또. 이거 또. 이잠 또. 만거 또. 이거 또. 이거 또. 이거 또. 이거 또. 이기 또. 이거 또. 이거 또. 이거 자, 이거 성공거들 이거 또. 이거 아, 여러분들 이거보다 더 좋은 착륙이 어디 있습니까? 아이 정도면 훌륭하다고 해주줘 그냥. 정확하게 마크에다가 착륙해야 된다고요. 아 그래요? 그래? <놀람> <놀람> 그럼 다시 다시 하면 되지 뭐. 다시 할수 있습니다. 다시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비기가 비기가 안 움직여. <laughs> 잠깐만, 이럴 때이 여러분들 또 방법이 있어요. 자 비행기 그냥 터트려버리고 <laughs> 다시 하면 됩니다 네. 아까 여기 어디였죠? 그래 부 e 무 휘발유. 아자 너무 멀다 일단 그 전에 스토리무 같은거 여기서 다 획득하고 갑시다 그게 나을 것 같네요 그게. 어디야? 아 되겠다 드론 보내봅시다 적들이 정확히 어디있는지 파악이 안됐으니까 여기 하나 어? 이게 끝인가? 없는거 같은데요? 아 이거 저격총 맞추기 은근히 힘드네 됐다

그런데도 넘어갈 수 있나요? 오, 넘어갈 수 있네요. 오, 드론 배터리 소생 속도, 어차피 이거 다 스킬 왠지 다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중 되면? 다 올리죠, 뭐. 멘데스 농장. 그러니까 이런 집들도 다 뒤져봐야 되는 것 같아요. 저집 안에 막 보급품도 있고 그러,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거 타고 갈수 있나? 야, 트럭도 운전해요. 와, 능력자네. 음... 킹슬레이어 파일 이쪽 가서 스킬 포인트 획득하고 헬기 타고 미션 타러 가면 되겠다. 미션 깨러 가면 되겠다. 후진할 때삐삑거리는거 들으셨죠? 여러분들, 나름 좀 디테일하게 해놨네. 그러뭐 어떻게 하면 총 집어넣고 당길 수 있는 것 같은데? 무슨 키였더라? 비전투 모드로 다닐 수가 있거든요. 오! 아 H키네, H 키네 H. 스킬 포인트 획득 완료, 다시 차 타고 가겠습니다. 미션 깨라 어, 아까 전에 큰 트럭, 어디 있니? 아, 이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화물, <laughs> 그 다음 제일 가까운 데가 이 무기상자 획득하고 어, 의약품 부임무, 아니 뭐 맵에 획득할 게 되게 많네. 그죠? 그러면은 트럭 말고 그냥 헬기 타고 가겠습니다. 헬기 타면은 금방금방 가거든요. 어... 가까운데 무기상자 있고, 무기상자 찍고, 아니, 아니, 일단 멀리 있는 것부터 갔다 옵시다. 여러분들, 아니, 아니, 아니야. 스토리, 메인 스토리, 먼저 갑시다. 여러분들, 메인 스토리 깨면서 획득할 수 있는 걸 획득하는 게 낫겠다. 이 게임 너무 어색함. NPC들도 죄다 똑같이 생겼던데, 배타때 해서 그런가? 음, 존재하는 모든 NPC가 다 다르게 생기고 그런 게임이 있나요? 60억 인구를 만들 수 없고, 그죠? <laughs> 이게 용량 44기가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여기 착륙하겠습니다 이제 더 가까이 가지 않고 여기가 우니다드 군 기지거든요. 여기다가 세워놓고 the the 야간 작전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니다드, 우니다드는 여러분들 죽이면은 지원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막 헬기도 오고 막 탱크 같은 장갑차 같은 것도 오고 막 그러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일단 드론 띄어서 근처에 있는 것부터 좀 정찰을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야간 투시경으로 안 봐도 잘 보이는데요? 조명이 있어가지고. 제가 알기론 여기 어디 막 저격수도 있고 그래요. 보시면 저격수 스나이퍼. 하나 있죠. 스나이퍼 있다 그러죠 지금. 이거 싱글 플레이 위주가 아니고 멀티 플레이가 거의 주된 게임입니다. 싱글 해도 되는데 멀티 플레이 하는 게 훨씬 재밌어요. 얘부터 먼저 죽여야겠다. Okay. 여기 저기 초소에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있고. 잠깐만, 잠깐만. 저 친구를 제가 죽이면 안 되고. 에 포획해 가지고 신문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친구 없으신 분들도 그냥 랜덤 매칭으로 멀티 하실 수 있어요. 이, 이 친구가 제가 잡아야 되는. 친구예요 와 진짜 많다 어, 진짜 많다 제가 봤을 땐 이거 전투를 하면은 좀시간 많이 길어질 것 같고 전투 안하고 저 장교를 바로 포획하는 작전으로 가는게 나을 것 같은데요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자, 잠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아마 좀 있을 건데. 아예 전투를 안 하는 방식을 한번 해볼게요. 클로즈 베타 오픈 베타 때 여기서 그냥 전쟁했거든요. <laughs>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목소리> 알아서 대기 타 그냥 거기 대기 타라고 너네 풀어주면 너네 난동 피울 거잖아. 갈수 있겠죠? 이래서 드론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니까 미리 정찰하고 잠입할 수 있는 요소를 내가 만들 수 있는 거지 스스로 아 그리고 여기 보급품도 좀 있네요 보급품도 좀 획득해 봅시다 여러분들 야간이라서 더 저기 잠입하는 데 수월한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 안 걸릴 것 같은데? 일로 가면? 일로 가야겠다 여기 제 타깃이 있네요. 신문해야 되는 타깃이. 20의 rebel radio transmitter 잠깐 저 친구가 뒤돌았을 때 이렇게 들어가서 호획을 해서 What the hell i Mierda! You may as well kill me now. I'm not talking, carajo. That's your choice. But with a pair of sadistic fucks like and Polito, one day that might be you hanging from their ceiling. You can't trust them. It would be a relief if I took them out of your life. Look, I'm not a snitch, but let's just say yeah, they freak me out. The thing is, they're not even in Itaquá. Itaquá. So call them back to Itaquá. Tell them you've got a package ready. 오제 올리토. 아이고라 람브레디 파르티 디 프리. 공버레고. 발레. 이게 좀한 시간 밀리다. 엠파고 에. 와, 샷. 작전 성공했는데 여러분들. 잠입해 가지고 조지자. 여기 우니 다드는 사실 한번 싸우면 끝도 없거든요. 지원군 계속 와 가지고. 여기는 잠입하는 게 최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기 부품이 있네. 저것도 먹으러 가야겠다. 아... 일로 나가도 되겠죠? 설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무기 부품. 보준경 하나 획득했구요. 이대로 걸리지 않고 나가기만 하면 되거든요. 아, 어떻게 나가지? 걸린 위치 말고 다른 곳 가면 알아서 돌아간다고요. 아, 아 알겠습니다. 어, 잠깐만, 여기 자고 있는 병사 한명 있는데, 저거 그냥 무시하고 갈게요. 자, 가자, 가자, 가자. 어, 근데 저거 무슨 마크죠 저게? 이게 한번 가볼까? 아또 이게 사람 궁금증 때문에 또 이게 또 작전 실패로 돌아가는 경우가 있는데, 아, 아 이거를 열면은 저 반대편으로 갈수 있다는 소리인데, 음, 무기 부품이 저쪽에 있거든요 여러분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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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 저쪽에? 저쪽 이쪽 어디에 저거를 먹으려면 이 잠긴 문을 열고 가거나 저 운이 다드군 있는 데를 지나가거나 싸워서 이겨서 지나가거나 몰래 지나가거나 저기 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기 저쪽으로 가면 돼요